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재앙이 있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은 무너진다. 이미 이것은 선포된 겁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이미 하나님이 공포한 겁니다. 그런데 사십 일이 지난 후에 재앙이 임하지 않은 겁니다. 그것은 니느웨 백성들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게 하는 이 기도, 누가 할 수 있는가? 교회 다니는 사람? 아닙니다. 교회 다닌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직분 맡은 사람? 아닙니다. 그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초신자일지라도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니느웨 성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느냐면 이런 사람이 합니다. 자, 우리 본문 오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니느웨 사람들이 누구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합니다. 우상을 믿는 사람, 귀신을 믿는 사람, 자기 조상을 믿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에 가서 하고, 그들이 믿는 귀신에 가서 기도하고, 그들이 믿는 조상, 아, 우상에 가서 기도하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니느웨 백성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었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기 때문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왜 하나님 앞에 나와 도움을 청합니까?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재앙을 내리기도 하시지만 그 재앙을 거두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